성녀 마리아 파우스티나 수녀의 일기. 1937년 7월 13일. 오늘 주님께서 자기가 의심하던 여러 가지 영적 문제들에 대해서 나에게 물었던 한 수녀에게 내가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를 알려주셨다. 그는 내게 많은 것을 물었지만 근본적으로 문제가 되는 것은 그런 것들이 아니었다. 그는 단지 다른 수녀들에게 무엇이든 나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이런 문제들에 대한 내 의견을 알아내고 싶었던 것이다. 오, 그가 만일 내가 한 말들을 적어도 왜곡하거나 과장하지 말고 그대로 반복해서 말하기만 한다면 예수님께서 그로부터 나를 지켜주신 것이었다. 나는 그를 위해서 기도하기로 결심했다. 기도만이 그 영혼을 깨우칠 수 있기 때문이다. 오, 저의 예수님, 아무것도 저의 이상을 낮출 수는 없습니다. 그것은 주님께 대한 저의 사랑을 낮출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비록 그 길은 가시로 가득 찬 길이지만 저는 겁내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렵니다. 박해의 우박이 저를 덮친다고 하더라도, 제 친구들이 저를 버린다고 할지라도, 모든 것들이 함께 어우러져 제게 대항하여 무서운 음모를 꾸민다 할지라도, 지평선이 어두워진다 해도, 험난한 폭풍우가 불어닥친다 하더라도, 그리고 제가 단지 홀로 있다고 느끼고 이 모든 것을 혼자 밀고 나가야 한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저는 완전히 평화롭습니다. 저는 주님의 자비에 의탁합니다. 오, 저의 하느님, 저의 희망은 어긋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당번을 맡은 수녀가 식당에서 내게 다가왔을 때 나는 상처 자리에서 극심한 통증을 느꼈다. 나는 그의 영혼의 상태를 알게 되었다. 그를 위해서 많은 기도를 했다. 갑자기 잠잠해진 폭풍. 어젯밤에는 아주 심한 폭풍이 불었다. 나는 얼굴을 땅에 대고 모든 성인들의 호칭 기도를 시작했다. 성인 호칭 기도가 거의 끝날 무렵 잠이 너무나 쏟아져 와서 나는 도저히 기도를 마칠 수가 없었다. 그래서 나는 벌떡 일어서서 주님께 말씀드렸다. 예수님, 주님의 아이가 도저히 더는 기도할 수가 없사오니 주님께서 폭풍을 가라앉혀 주십시오. 저는 잠이 와서 정신을 차릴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린 후에 나는 안전고리도 잠그지 않고 창문을 활짝 열었다. 그때의 어떤 수녀, 아마도 파비올라 파블룩 수녀가 내게 말했다. 수녀님, 어쩌려고 이러세요? 바람 때문에 창문이 망가질 겁니다. 나는 그에게 안심하고 자라고 말했다. 그러자 폭풍은 바로 완전히 가라앉았다. 다음날 수녀들은 폭풍이 갑자기 조용해진 것에 대해서 이야기했다. 물론 그들은 자세한 사정을 몰랐다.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다만 혼자서 속으로만 생각했다. 예수님과 파우스티나만이 그 의미를 안다. 1937년 7월 20일 나는 오늘 내가 라프카로 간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본래는 8월 5일 이후에야 떠나게 되어 있었다. 나는 이레나 원장 수녀에게 곧바로 떠나게 해달라고 청했다. 안드라쉬 신부님께 인사도 못했지만 가능한 한 빨리 떠나게 해달라고 부탁했다. 원장 수녀는 내가 그렇게 빨리 떠나고 싶어하는 것을 보고 약간 놀랐다. 그러나 나는 왜 그렇게 빨리 떠나고 싶어하는지 그 이유를 설명하지 않았다. 그 이유는 영원히 비밀로 남아있을 것이다. 이런 상황에서 나는 내가 지켜야 할 것을 한 가지 결심했다. 1937년 7월 29일 나는 오늘 라프카로 떠난다. 나는 경당으로 가서 주 예수님께 안전한 여행을 하게 해달라고 청했다. 그러나 내 영혼 안에는 침묵과 어둠이 있었다. 나는 완전히 혼자며 아무에게도 의지할 수 없다는 것을 느꼈다. 나는 예수님께 나와 함께 계셔달라고 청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내 안에 계시다는 표지로 아주 작은 빗줄기가 잠깐 내 영혼 안에서 빛나는 것을 느꼈다. 그러나 이 은총 후에 내 영혼 안에는 어둠과 그림자가 더욱 커졌다. 그래서 나는 말했다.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소서. 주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기차 안에서 창밖으로 아름다운 시골과 산의 풍경을 바라볼 때에도 내 영혼의 고통은 더욱 커지기만 했다. 수녀들이 나를 환영하고 나를 따뜻하게 둘러쌌을 때 내 고통은 두 배로 늘어났다.
나는 고독함 속에 혼자 숨어서 잠시 쉬고 싶었다. 이런 순간에는 어떤 피조물도 나에게 위로가 되어줄 수 없다. 내가 설사 나 자신에 대해서 무엇인가를 이야기하고 싶어 한다 해도 나는 새로운 고통만 더 경험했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그 순간에 나는 침묵을 지키고 나 자신을 침묵 중에 하느님의 뜻에 맡겨드렸다. 그렇게 해서 나는 안정을 얻게 되었다. 나는 피조물에게서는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는다. 그리고 피조물과는 꼭 필요한 만큼만 가까이 한다. 더 큰 하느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 아니라면 나는 그들에게 나의 비밀을 털어놓지 않는다. 나는 천사들과 친교를 나눈다. 나는 이곳에 온 후 몸이 몹시 아파서 침대에 누워 있을 수밖에 없다. 가슴 전체에 알 수 없는 통증이 느껴지고 손도 들어 올릴 수가 없었다. 어느 날 밤 나는 꼼짝도 못하고 조용히 누워 있어야 했었다. 조금만 움직이면 내 가슴 속의 모든 것이 다 찢겨져 나가는 것 같았다. 그날 밤은 끝없이 길었다. 나는 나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께 일치시켰다. 그리고 죄인들을 위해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간청했다. 폐에 생기는 병에는 그다지 심한 통증이 없다고들 말하지만 나는 심한 통증으로 인해 계속 고통받고 있다. 내 병은 이곳에서 더욱 악화되어 침대에 누워 있어야만 한다. 앤 수녀, 아마 헬레나 수녀는 이곳 라푸카가 모든 환자에게 다 좋은 것은 아니기 때문에 내 병이 호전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한다. 오늘 나는 미사에도 참여할 수 없고 영성체도 할 수 없었다. 이렇게 몸과 마음이 끊임없는 고통을 받는 가운데 나는 다음과 같은 말을 계속해서 반복했다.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소서. 저는 주님의 관대하심에는 한계가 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자 천사가 내 전 생애의 역사와 그에 관련된 모든 것을 노래하는 것을 들었다. 나는 놀라기도 했지만 한편으로 힘을 얻었다.
요셉 성인께서 당신께 늘 기도하라고 권고하셨다. 성 요셉께서 친히 나에게 세 가지 기도, 주님의 기도, 성모송, 영광송과 기억하소서를 매일 한 번씩 기도하라고 말씀하셨다. 그분은 나를 아주 다정하게 바라보셨고 또 당신이 이 사업을 얼마나 많이 지지하고 계신지도 알려주셨다. 특별히 도와주고 보호해 주시겠다고 내게 약속하셨다. 나는 그분이 권고하신 기도를 매일 바치면서 그분의 특별한 보호를 느낀다.